안녕하세요. 방구석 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골격계 중에서 좀 약한 뼈, 치명적으로 맞았을 때 뭐 죽거나 이게 아니고 쉽게 부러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골격계에서 충격에 좀 취약한 부분, 특히 뭐 겨루기 같은 거를 했을 때 취약한 부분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가장 어, 팔 중에서도 많이 부러지는 뼈 중에 하나죠. 자, 여기 요골 척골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다리도 마찬가지. 여기 있죠. 경골, 비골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여기 쇄골. 자, 쇄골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뭐 이것만 봐도 사람은 솔직히 때릴 데가 없어요. 예, 때릴 데가. 어, 대부분 보면 팔이 주로 부러진다 그러면 대부분 십중 팔구는 여기가 부러지고, 어, 다리 같은 경우는 여기가 뭐 부러지는 경우는 저는 못 봤습니다. 예, 못 봤지만 어쨌든 여기가 좀 잘 부러진다 그러죠. 그 다음에는 쇄골이 잘 부러지죠. 예, 쇄골은 진짜 잘 부러집니다. 이게 이제 사지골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해골을 중심으로 이렇게 쭉 쇄골, 팔이 이렇게 쭉 내려오고, 저 여기 쭉 요골, 척골 해가지고 이렇게 있잖아요. 대부분 보면 뼈가 두 개로 되어 있는 이유는 이 뼈가 이렇게 돌아가죠. 예, 회전을 이렇게. 마찬가지 발도 여기 보면 두 개로 되어 있죠. 여기도 두 개로 되어 있는 이유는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이 팔 부분 같은 경우, 여기 같은 경우는 바깥쪽 뼈보다는 안쪽 뼈가 좀 약하죠. 어, 바깥쪽 뼈랑 안쪽 뼈랑 동시에 부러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은 안쪽 뼈가 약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어, 태권도 선수들 같은 경우 보면, 뭐 대학 때 보면 거의 뭐 국가대표 선발전 나가서 뭐 일, 이 위 뭐 이렇게 하던 사람들, 뭐 서-, 저의 선배들도 있었는데, 보면은, 어, 여기 뼈가 앞돌려차기 막으면 이게 두 개가 다 부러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여기가. 그러니까 워낙 이제 이 여기 정강이 뼈라 그러죠. 이 뼈가 튼튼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딱 막는 순간 여기가 똑 부러지죠. 근데 요게 이제 호신술적으로는 봤을 때는 호신술적으로 봤을 땐 예를 들어서 뭐 칼을 든 사람을 제압을 한다. 그럼 뭐 손가락 같은 데 때리면 뭐 금방 제압할 수도 있지만 어 이제 잘 피할 수도 있잖아요. 이 끝부분이니까. 근데 여길 때리는 거죠. 여기를 때려가지고 이 뼈를 부러뜨리는 거죠. 근데 이게 부러지는 만큼 또 잘 붙습니다. 예, 근데 요게 뭐 복합골절, 일명 조각조각 나는 거, 그렇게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금방 붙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요 밑에 여기, 여기 보면 이제 옆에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게, 어, 택견의 아랫발이나 뭐 엠엠에이 같이 종합격투기 보면 이제 로우킥 하잖아요. 뭐 로우킥이 센 무술이, 어, 무에타이죠. 보면은 주로 여기를 까죠. 하프킥인가 하는 걸로 여기를 차죠. 계속 여기를 차서 이 뼈를 부러뜨리죠. 예. 뭐 부러뜨리면 뭐 이것도 마찬가지, 뭐 핀을 받건 아니면 똑 부러지면, 어, 뭐 또 한 이 주면 붙을 겁니다. 예, 이 주면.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보면 여기 쇄골이 이렇게 있죠. 이 쇄골 같은 경우는 낙법을 잘못한다거나 아니면 옆으로 넘어졌을 때 어깨가 땅에 땅 닿는데 뭐 이제 운동을 안 한 사람이거나 그러면 재수 없으면 얘가 부러지죠. 예, 쇄골이 여기가 잘 나갑니다. 근데 또 잘 붙어요. 한 이 주면 붙어요. 근데 이 쇄골 자체가 부러졌다는 게 왜냐면 이게 여기가 그 석고붕대가 힘들거든요. 어, 쇄골 같은 경우는 이 엑스반도라는 걸 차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뒤로 돼가지고 가슴을 뒤로 쫙 열어버립니다. 아, 근데 이제 그게, 예, 조금, 예, 그 엑스반도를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괴롭죠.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은 특히 이제 한 중학생 정도 됐죠. 어, 초등학교 뭐 한 사, 오학년 정도 됐을 때, 음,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튼튼해져요. 튼튼해져요. 그래서, 어, 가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부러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럴 때 이 쇄골이, 어, 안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그래서 보면 예전에 군사무기 같은 경우 백병전 같은 거 훈련할 때 뭐 택견에서는 도끼질이라는 게 있죠. 그게 대부분 보면은 여기 목을 치는 거, 목이 제일 좋, 좋긴 하죠. 예, 왜냐하면 목에는 뭐 각종 혈관들이나 신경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목을 댕강 치듯이 치는 게 좋긴 한데, 어, 이 쇄골을 치죠.
도끼질로 이 쇄골을 치는데 여기를 손날로 치기도 하지만 팔뚝으로 칩니다. 그리고 어, 검도같이 이렇게 몽둥이로 칠 때도 여기를 치죠. 나쁜 놈이에요. 예, 여기를 치는 건 예. 좀 알고 있지만 나쁜 놈이죠. 예, 왜냐하면 굳이 몽둥이로 쳤을 때 여기 뼈를 부러뜨리면서까지 상대를 제압을 할 필요는 없는데, 대부분 보면 약간 좀 뭘 좀 아는데 통제가 안 되는 애들, 그리고 어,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없는 애들이 여길 치죠. 예, 나쁜 새끼들이에요. 예, 예. 어쨌든 그런 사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골 척골하고 어, 여기 보면 경골 비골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골 척골인데요. 아, 여기 이제 척골, 여기 요골 이렇게 돼 있죠. 대부분은 바깥쪽 뼈가 더 굵을 것 같지만 여기에 보면은 바깥쪽 뼈가 더 굵다고 보기엔 좀 그렇고, 예, 좀 얇죠. 안쪽 뼈가 더 굵고, 근데 안쪽 뼈가 더 잘 부러집니다. 그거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게 아무래도 어, 뼈 같은 경우도 생물이기 때문에 계속 저항을 쿵쿵쿵 먹-, 먹으면 이 뼈 조직이 촘촘해져요. 촘촘해지면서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그 뭐 단련 같은 거 하잖아요. 예, 단련을 주로 많이 하는 무술이 극진가라데가 많이 하죠. 예, 뭐 택견 같은 경우도 단련을 하긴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가라데가 그런 것들이 기법들이 있죠. 예, 택견에서는 그냥 개인이 하죠. 개인이 개인이 뭐 치고 뭐 이렇게 하죠. 그래서 여기 뼈를, 여기 이제 손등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거고, 여기에 여기 뼈를 튼튼히 해서, 그리고 태권도 같은 경우 할 때는 따로 뭐 이렇게 단련을 하진 않지만 앞돌려차기 하면 계속 여기로 막잖아요. 예, 여기로 막기 때문에 여기 뼈가 당연히 튼튼해지죠. 근데 이제 여기는 상대적으로 뼈를 약간 좀 본인이 쳐서 어느 정도 강도가 나오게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뼈가 버티지 못하면 상대의 타격 공격, 특히 주먹보다는 발, 발 같은 경우 정강이 뼈가 이렇게 어 약간 좀 뭐 경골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예. 정강이 뼈, 이 촛대뼈가 굉장히 날카롭게 돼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빵 맞게 되면 바깥쪽 뼈는 버틸 수도 있겠지만 안쪽 같은 경우 맞게 되면은 부러지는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단련을 좀 더 해야 됩니다. 그게 무술의 기본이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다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어, 일명 경골 비골. 이게 정강이 뼈죠. 택견에서는 여기를 촛대뼈라 그러는데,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요 밑에 이제 발등이 달려 있죠. 발등이 달려 있죠. 그래서, 어, 대부분은 여기 단련을 많이 하죠. 뭐 콜라병으로 비비고, 뭐 나무로 비비고, 뭐 저기 무에타이 하는 사람들은 뭐 바나나 나무 막 차잖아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은행나무를 차죠. 예. 이제 그러다가 잘못 차가지고 여기 뭐 피멍 들고 뭐 어떻게 되고 뭐 골병 들고 그렇게 하는데, 어, 솔직히 여기 뼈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도 오랫동안 뭐 일부러 단련한 적도 있지만 뭐 겨루기를 통해서 계속 부딪히죠. 이게 계속 부딪히죠. 그래서 톱날처럼 우둘두둘합니다. 이거 톱날처럼 우둘두둘 해가지고, 어, 뭐 웬만한 데 쇠 같은 데 부딪혀도 안 아파요. 예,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신경이 끊어져 가지고 그럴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어쨌든 여기 뼈가 튼튼합니다. 요즘에 나이 먹어가지고 조금 약해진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대부분은 이 뼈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아요. 네, 이 뼈에 대해서는. 근데 그 택견에 나오는 촛대뼈 차기가 바로 여기를 차는 거거든요. 여기 슬개골이 이렇게 붙어 있죠. 슬개골이 붙어 있으면 무릎 밑에 바로 여기, 여기를 차거나, 여기 뼈가 약한 사람은 여기를 차가지고 뼈를 상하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딱딱한 신을 신고 차게 되면 굉장히 아픕니다. 여기는 엄청나게 아파요. 근데 바깥쪽으로 차는 것들이 있죠. 뭐 정강차기나 뭐 엎어차기나 같은 경우도 차는 거죠. 근데 이게 조상들이 잘 만들었어요. 정강차기 보면 발바닥 같은 걸로 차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요거, 이 뼈가 잘 부러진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어, 뭐 그게 저처럼 해석 안 하고 뭐 택견은 넘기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 택견은 어, 그냥, 그냥 뭐 거의 막치기잖아요. 예, 거의 막치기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택견처럼 막대먹은 무술은 없다고 생각해요. 어, 이제 뭐 그게 왜 그러냐면, 택견 자체는 인사도 안 하고 뭐 상대한테 이기면은 뭐 겸손을 떨지 않아요. 굉장히 뭐 자기 피알하고 의시되고, 이제 그게 이제 택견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뒷골목에서 뭐, 어, 싸우다가 이겼을 때, 아, 누가 가서 뭐, 뭐 도닥여 주고 하겠어요. 꺼져 이 새끼야 그랬겠지, 그쵸? 예. 그런 형태로 돼 있는데, 그 겨루기만큼은 과학적으로 잘 돼 있는 게, 여기에 뼈가 약하다는 거를 조상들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굳이 여기를 찰 때만큼은 발바닥을 쓰는 기법으로 쓰지 않았는가.
그게 이제, 어, 택견 같은 경우는 애기 택견부터 해서 결련 택견까지 쭉 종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얘기하면 경기와 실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경기에서는 진짜로 뼈가 부러지게 때리면 안 되죠. 예. 뼈가 부러지게 때리는 거는 그거는 나쁜 놈이죠. 그래서 그런 형태로 발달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는 게 제 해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듯이 사람의 몸은 이런 식의 뼈로 되어 있고, 내가 호신술을 써야 할 때, 어, 만약에 뭐 힘이 뭐 엄청나게 세거나 내가 무기를 잘, 잘, 잘 다뤄요. 그러면이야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어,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호신술 상황에서는 상대의 가장 취약한 부분을 부러뜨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무술에는, 어, 가장 기본적인 거는, 어, 배웠다고 그래서 사람을 가지고 실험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초등학교 애들이 이제 그게 안 되죠. 예, 뭐 태권도 배웠다 그래서 막 안 배운 애들 뭐 괴롭히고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건 아직 인간이 덜 돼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어, 중고등학교 애들 중에서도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 예. 만약에 지금 당장은 내가 저 친구보다 힘이 셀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이 지나면 그거는 몰라요. 예. 그리고 사람이 무술을 배우던 뭐 공부를 잘하던 인간은 멋있는 사람이 되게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요즘 애들 보면 좀 안 그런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애들이 왜 공부를 잘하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 같은 남자로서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아무리 방구석에서 이걸 보신다고 해도 적어도 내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약한 사람들한테 써먹는 게 아니고, 어, 강한 놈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싸움하고 싶다? 그러면 동네에서 제일 건들건들하는 조폭한테 가서 써먹을 수 있도록 연습하시는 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